안녕하세요. 단타학원 이선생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12월 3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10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이 바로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잘 따라오세요. 자, 위쪽부터 에이브 116%, 수이 336%, 스테이터스 103%, UX링크 242%, 솔라 92%, 세타토큰 83%, 마스크 네트워크 59%, 아크 47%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이죠. 자, 이외에도 이미 익절하고요. 이 현금화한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러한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이러한 수익들 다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있죠. 이 링크 통해서 언제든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저와 함께 이번 역대급 강세장에서 이러한 수익 매일매일 쌓아보실 분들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돈 절대 받지 않고요. 단지 여러분들께서는 이 채널의 구독, 영상에 좋아요 두 개만 꼭 잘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릴 종목 최근에 다 타점 잡아드렸었죠. 이런 코인들 자, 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 그래비티입니다. 자, 어제라도 정보방에 빠르게 들어오셨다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실시간 타점 통해서 저점 매수 가능한데요. 자, 지금 현재 이 그래비티 지금의 자리는 역대급 대폭등 매우 유력한 자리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4시간 봉으로 먼저 한번 차트 살펴볼게요. 자, 그래비티 현재 바로 여기죠. 11월 22일 이 저점인데 이 40원 부근 매물대 지지에 안착을 해준 이후에 이 꾸준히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면서 이 전형적인 상승 parallel 채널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상승 parallel 채널의 고유 특징으로는 하단선에선 지지를 받고요. 이 상단선에서는 저항을 반복적으로 받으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를 하게 되는데요. 자, 현재 그래비티가 앞서 말씀드린 이 채널의 고유 특징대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이 꾸준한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이 굉장히 고르게 정배열되면서 이 그래비티의 상승 추세가 더욱 견고하다라고 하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일봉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5일선까지 추가를 해서 보게 되면, 자, 5일선과 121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었고요. 21선과 121선의 골든 크로스를 목전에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러면서 이 지난달이죠. 11월 달을 기준으로 해서 유의미한 거래량들까지 뒷받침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앞으로 추가 폭등이 나올 때 상승 연료는 아주 충분한 상황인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단서들을 토대로 이 그래비티 같은 경우에는 채널 상단선을 넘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62원 부근까지의 단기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의 자리를 놓고 보더라도 대략적으로 거의 14%에 달하는 수익을 굉장히 짧은 기간 내에 챙겨갈 수 있는 자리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점차 줄어들고 있죠. 이 줄어든 dominance는 알트코인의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알트코인 시장이 순환 펌핑이 시작이 되면 62원 매물대를 넘어서는 역대급 대폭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의 코인이 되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봤을 때 뭐 전고점 부분이 거의 120원 넘어가 있죠. 자, 그럼 지금의 자리에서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을지 엄청난 수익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라는 거예요. 이렇게 매순간 철저한 근거와 이 차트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지난 조정장 하락장에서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었고요. 지금처럼 상승장 도래하면서 이 역대급 수익 매일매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런 역대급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 있죠. 이 실시간 타점은 전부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아무런 조건 비용 절대 받지 않고요. 말씀드렸죠. 채널의 구독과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편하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이렇게 잡아드리는 타점들 있죠. 오늘 잡아드린 그래비티가 실제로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영상은 이 그래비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